Go, go.
가자, 홍구야! 차랄라하게.
잡는다. 처브 잡는다. 걸 잡고 간다.
오케이, 나이스! 백초가 나오네요.
와우.
야, 몇 살이냐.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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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우.
그냥 초반에 무난하게 해야 돼.
좋아.
와, 다, 다, 다 피한다, 다 피한다, 샤발. 그럼 내가 돈 나와주지. 아, 오케이, 걔.
내 거 잡아, 내 거 잡아.
걔는.
잡아도 된단 마인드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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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안전빵이야.
이백 개, 아, 이백 개 봉준이 형 몫이에요?
아!
그럼 뭐야, 나 누구한테 받아야 돼?
잡, 잡아야지? 잡았어. 잡아야지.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씨!
홍구야.
아!
아씨!
왜 잡냐?
뭐야, 이 새끼야, 아이씨.
잡아야지! 업어, 그럼 거기서?
업어야지.
우리 어떻게.
내가 정우 형한테 받을게.
나올 확률이 없는데.
어.
봉준이 형, 내가 정우 형, 정우 형.
아, 알겠어, 좀, 닥쳐, 좀.
아니, 이 새끼는 잘할 때는 그냥 아무렇죠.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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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구야, 가자.
좋아, 좋아.
걔, 잡아서, 걔.
오케이, 잡아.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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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걸음만 안 나오면 된다.
걔.
나오면 된다.
헐.
걸, 걸!
나이스! 나이스! 잡아줘! 홍구야, 잡아줘! 홍구야, 잡아줘! 안전하게! 가자, 가자, 홍구야.
봉준 기분 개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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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나이스, 좋아. 차랄라하게, 차랄라하게.
아, 따라와봐.
가자.
우리 봉준이 도망갈 거야.
오케이. 그래. 오케이, 나 도로 하나 더 잡을 거야. <laughs> 오케이, 걔, 걔, 걔 나왔네.
아, 그, 걔, 잡았어.
걔 나, 걔 나오면, 보자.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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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도망갈 거야.
아, 가, 도망가, 도망가.
이게 도망갈 거야.
응, 도망가.
이게 도망갈 거야. 응? <laughs> 오케이, 나이스.
개 좋잖아.
응. 걸,
좋아. 어,
아, 여기서 거기 나오냐.
걸, 걸.
어, 잘했어.
아.
오케이, 잘했어.
아, 차비, 차비, 차비,
저 잡으러 가자.
좋은 판단,
이렇게 됐으면.
차비, 차비.
좋은 판단이다, 방금.
저 잡자.
차비, 차비.
아,
홍구야, 저걸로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오케이. 그래, 안전하게 해야지. 홍구, 우리 홍구 안전하게 해야지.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너 어떻게 하지?
네가 알아서 해, 이거. 야, 이렇게, 저, 모, 모로 잡고,
아, 뭐.
아!
있는 거,
아! 오케이, 나이스.
아니야, 나의 판단을 믿어라.
뭐 한 번만 걸려라. 뭐 한 번만 걸려라.
윷, 윷, 윷! 하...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홍구야.
얘 세 개짜리 가겠지, 이거?
그냥 가.
가겠지?
두 개짜리 가.
어?
두 개짜리 가라고, 그냥.
두 개짜리 가라고?
어.
아이고, 두 개짜리를 가시면 어떡합니까? 여기로 못 가지는데. <laughs> 야, 홍구야! 홍구야! 우리 홍구! 우리 홍구! 우리 홍구! 몇 개, 몇 개! 저거 자꾸 차랄라하게 가서, 가서 다시 한번 쫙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던져봐, 우리 홍구 쫙!
응, 이모띠. 응, 이모띠. 응, 수고해.
알겠다!
우리, 아, 기분 좋아요, 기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답 없어.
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홍구야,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된다, 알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죠, 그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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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저거 두 개 꼬리 시키면 하나하나밖에 안 꼬리 시키잖아요. 의미 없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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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의미 없거든, 의미 없거든. 걸, 난 걸 여기로 간다.
응?
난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봉준이 기분 개좋아.
응?
응, 봉준이 기분 짱 좋잖아.
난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응?
야, 너가 딱 개 나오면 된다, 홍구야.
좋잖아.
홍구야.
봉준이 김봉준이잖아.
우리 홍구 개 나오러 가자. 아, 참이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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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아, 괜찮잖아. 그냥 가. 응, 나쁠 거 없잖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좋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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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개, 개, 개. 개.
응, 김봉준이잖아.
이거 어?
오케이, 저거 업었다. 자, 홍구야. 개봉, 나, 나, 개봉준이야.
걔를 업어?
바로 개, 아! 아씨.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꼬리 시켜. 안전방 가자는 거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내가 걔 해도 돼, 형?
오케이, 어? 야! 우리 홍구가 미쳤어요! 미쳤어요! 우리 홍구 미쳤어요!
업어, 업어.
어, 아, 아,
떼지 마! 나 아니야.
야, 정말
아, 미안.
업어.
어떻게?
아, 니 아니야?
응. 왜 이렇게 야
야, 이거 업어하면
업어, 업어.
잡라고?
업어야 돼. 여기서 승부 봐야 돼.
야! <laughs> 우리 홍구가 미쳤어요! 홍구야, 나 이걸 일부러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홍구야. 어? 홍구야.
뻥끼?
알고 있었어. 홍구야, 네가 먼저 가면 되겠다. 내가 그러면 이렇게 촬영나갈게.
아니야, 이거 승부 봤어야 돼.
어.
아이, 그래도 걔는 오버였지.
아! <laughs> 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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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 홍구야, 가자, 가자, 가자.
낭낭낭.
오케이, 도.
아, 오, 씨.
<laughs> 와, 근데 저기 왜 이렇게 잘 뜨냐.
어, 홍구야! 어, 업어버, 업어버려, 업어버려. 다 같이 업어버려. 다 같이 슉 가게 업어버려, 업어버려, 씨.
오케이!
백도!
오케이! 씨발 골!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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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오케이.
아, 이거 못 잡겠다, 저거. 너무 멀어.
못 잡겠다, 깨꼬리.
야, 내 거 잡고 가, 내 거 잡고 가, 내 거 잡고 가.
알았어, 알았어.
내 거 잡고 가.
가자. 반전 드라마 한번 써보자.
아.
오케이! 야, 쭉쭉 내려가, 저 잡으러 가.
됐어!
주지로 가, 주지로 가, 주지로, 그래, 내려가!
잡으러 가자! 가자! 잡으러 가자!
오케이!
잡자!
아, 괜찮아, 홍구야. 잘했어, 잘했어, 홍구야, 잘했어.
저 잡으러,
세 개 들어가면 이기는 거니까, 업었지, 이 새끼야.
홍구야, 아직 모른다. 홍구야, 아직 모른다.
승부 보려고, 이 새끼.
홍구야. 방심하면 안 된다, 홍구야.
대가리가 빡대가리인가, 진짜.
홍구야, 방심하면 안 된다.
어?
아니야! 방심해! 홍구야! 홍구야, 방심해! 홍구야, 아, 어, 편하게 들어가, 우리 홍구, 우리 홍구 편하게 들어가!
뭐야? 야, 이거 아니야.
편하게 들어가! 우리 홍구 편하게 들어가! 우리 홍구 편하게 들어가!
아, 기분 좋잖아.
우리 홍구 편하, 우리 홍구, 우리 홍구 편하게 들어가!
기분 존나 좋잖아. 너 김봉준이잖아.
편하게, 편하게 들어가!
감성이가 김봉준이잖아.
편하게 들어가! 우리 홍구 편하게 들어가! 오케이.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뭐 아이템 샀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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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
우리 홍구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들어가.
발가락으로 던질게.
어, 발가락으로 던져.
발가락으로 던질게.
발가락으로, 나도, 나도, 나도 발가락으로 던질게. 칠, 삼, 이, 일, 치야, 차랄라.
발가락으로 던질게. 잠깐만. 인증, 인증 대기.
어?
오케이, 나이스.
발가락으로 할게.
저기요, 김봉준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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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잘난 입으로 씹으러 보라고요, 뭐야. 백도.
예, 케이트, 케이트 사셨어요?
아, 유 발가락으로.
안 듣기, 안 듣기, 안 듣기, 안 듣기, 안 듣기, 안 듣기. 홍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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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지키네요.
사셨어요?
가자, 홍구야, 가자. 오케이.
발가락으로. 아.
잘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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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라.
<laughs>
케이티 빨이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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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홍구야, 방심은 하면 안 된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개 왔어!
홍구야, 그래.
개!
홍구야, 그래도 방심은 하면 안 돼. 오케이. 너 개 나오면 안 된다, 알지? 홍구야. 어.
제발 개, 개.
어.
개!
잡아! 걸!
아!
아, 설마 백도?
또, 백도 있어, 백도 있어, 백도, 백도 있어, 백도 있어, 백도 있어, 백도!
와! 다! 다! 다!
어, 어, 어!
어!
한 번 더!
어! 아, 뭐야!
제발! 걸! 걸!
뭐!
어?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홍구야. 어?
아! 이거
홍구야, 괜찮아?
야, 이거 나가, 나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홍구야, 홍, 홍구야, 괜찮아.
이거.
형이 있잖아.
나가야 돼, 저거.
어.
야, 니거 나가야 돼. 어.
형이, 형이 있잖아. 형이 있잖아. 괜찮아, 홍구야. 어, 신경 쓰지 마. 바로 이렇게 차를, 아.
예!
어!
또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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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백도? 설마? 설마 백도?
백도다, 이거!
설마? 설마? 가자.
가자!
아,
아, 오케이, 나이스. 홍구야, 차랄라하게 갈게, 차랄라하게.
아,
아, 끝났어, 끝났어. 응, 와봐, 응, 잡아봐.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잡아봐.
홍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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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는 사람들 다 싹쓸이 좀 해줘. 어, 싹쓸이 좀 해줘.
응, 삼전동 김봉준이야.
어, 싹, 저기, 저기 있는 사람들 다 싹쓸이 좀 해줘, 홍구야.
응, 잡아봐.
어, 저기, 일단 도로 가자, 도로 가자, 홍구야.
알겠어, 알겠어. 도로도 갈게.
오케이, 오케이, 도, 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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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거의 괜찮아, 거의 괜찮지, 거의 괜찮지, 거의 괜찮지, 거의 괜찮지.
응. 아, 뭐 괜찮아. 그냥 잡아봐, 잡아봐. 어.
오케이, 잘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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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라.
차랄라, 차랄라, 차랄라라라라라라라, 차랄라, 차랄라, 차랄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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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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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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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 빨리 좀 던져주십시오. 빨리 좀 던져주십시오.
이미 끝났습니다. 왜 그렇게 어, 뿡얼뿡얼 계십니까?
빨리 좀 던져주십시오. 쓰리, 이, 일, 아, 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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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랄라? 아, 기모띠?
자, 정우 형한테 오백 개 받으십니다.
나이스!
정우 형한테 오백 개 드릴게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홍구야, 지렸다, 홍구야, 지렸다.
그죠?
뭐라고요?
리켄 가자.
한 번 더?
어.
판?
리켄 가자.
리킹 가자고요?
아, 뭐야? 나갔어.
어, 다시 만들게요. 리킹 가자고요? 괜찮겠어요?
어, 리켄 가자.
<laughs> <laughs> 괜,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희망고문 지렸구요.
마지, 마, 마지막, 마지막 그러면, 아, 이 새끼 왜 계속 들어오냐고, 아씨.
희망고문 지지 지렸구요.
아, 다시 만들게. 아, 빨리 들어와.
바꿔, 비밀번호. 비밀번호 바꿔.
아니, 아니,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 팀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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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아, 우와우, 누구야? 잠시만.
아, 딴 사람 들어왔다. <clears throat>
아, 바, 비밀번호 일일오공으로 해. 빨리, 빨리, 빨리. 일일오공.
일일오공. 비밀번호 일일오공. 아, 씨, 다시, 아.
아, 아. 야, 봉준아, 네가 만들면서 그때 비번 딱 말해.
어. 어, 오케이.
그때.
비밀번호 일일팔구.
아, 베이스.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아! 아!
비번이 뭐야, 비번이!
아, 다시, 다시, 아, 씨.
조용히 좀 해봐.
아니, 만들고 비밀번호. 오.
자, 비밀번호 오칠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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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칠팔구.
나이스!
됐다. 들어왔다.
오케이, 나이스. 가자.
시작해. 가자.
Go, go, go.
홍구야, 이거 마지, 마지막 판입니다, 이거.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먹고로 해, 먹고로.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거 마지막 판입니다.
막판 삼백?
이 씨는 잘하는 게 없냐고?
저기요. 저기요, 마지막 판입니다.
개?
그리고
뭐라, 아니, 조용히 해봐. 뭐라고요? 정우 형 뭐라고?
막판 삼백 개?
콜. 나, 막판, 콜.
헐, 헐. 응, 낄 거 없어.
홍구 콜?
응, 어차피 이득이야.
오케이, 어.
응, 개이득이야.
오케이, 가자. Let's go.
야, 막판 사백 개 해야지 할 거면 사백 개 지고 있는데.
응, 지송입니다.
어, 사, 사백,
어쩔 수 없어요.
아시아이 무섭고.
사백 개? 아니, 삼백 개 해, 사백 개. Let's go, 가자.
삼백 개가 딱 알맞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홍구야, 너만 믿는다. 차랄라하게 가자, 차랄라하게. 음, 오케이. 어, 거리네. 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clears throat>
잡기?
어, 나 잡고 가자. 나 잡고 가자. 어, 같이, 같이, 같이. 아.
아, 아, 좋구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좋구요, 좋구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좋구요.
개네, 개네, 개네.
개만 안 나오면 되잖아. 됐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어.
다 쓸어버려.
아.
<laughs>
형, 내가 잡아도 돼?
아니.
어, 뭐! 가자, 가자, 가자.
아, 뭐, 나쁠 거 없죠.
오케이, 나이스. 뭐, 걸.
헐.
오케이, 나이스. 사, 안전, 안전빵, 안전빵으로 가자.
깔끔하고요.
오케이. 또 도야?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서 누구 수사합니까, 옆에서?
도망가야지. 오케이,
어, 잡았다.
아.
잡아.
아씨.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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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아, 개 나왔어.
Wow, shit, shit 꿀.
야.
한 마리 들어가도 괜찮아. 한 마리는 괜찮아.
아, 저거.
백도!
아, 저거 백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도 나오는 게 존나 괜찮은데. 도.
도, 도, 봉준이, 봉준이 화이팅!
어, 오케이. 도 나와줘야 되는데.
아이, 가자, 그냥.
어, 아, 그냥 간다고? 아니, 그러면 내가 또 걸, 어, 유!
봉준이, 봉준이? 아, 좋아요, 봉준이.
유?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걸을, 윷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팔 건데, 왜 그렇게 또 하면 내가 또 윷 때려서 할 건데, 어?
봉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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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준이, 주리, 봉준이, 봉준이. 와, 야, 뭐야!
내가 또 잘, 차라리, 아니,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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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딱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이거 두 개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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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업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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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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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유, 그래.
보자, 보자, 보자.
아, 육 걸 좋아. 어. 아, 좋아, 좋아. 조합 뭐야, 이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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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 캐리어 조합인데, 이거 뭐?
어...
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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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야.
싹 쓸었다, 온 거야. 내가 싹 쓸었다, 싹 쓸었다, 싹 쓸었다. 어, 가자, 가자.
막 부분 이거. 야.
그래, 그래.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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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일단 꼬린.
어, 꼬리네, 꼬리네. 오케이, 나이스. 음.
안전빵. 어, 일단 보험 하나 들어놨고요. 지리고요.
오케이. 좋아, 좋아. 걔, 걔 나왔네, 걔 나왔네, 걔 나왔네.
어, 들어놨고요.
뭐, 없겠지, 뭐, 없겠지, 없겠지. 뭐, 아니면 그러고 뭐, 잡, 잡고 가겠다, 잡고 간다.
아, 잡아.
으, 잡고 간다, 잡고 간다. 으, 그러면, 으, 아하하하하, 다, 아, 절대 못 잡는다.
<laughs>
나를 절대 못 잡는다. 가, 가자. 오케이. 난 없는다. 난 없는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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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 차랄라.
이거 뭐, 개장수도 아니고, 이거 뭐, 개장수도
잡고 가.
잡고 간다. 잡고 간다. 어?
어!
오케이! 골!
아.
골! 잡았다!
<laughs> 잡았어! 한 건 했다. 드디어 한 건 했다.
오케이. 윷 좋아. 오케이. 가자, 가자.
골, 오케이.
홍구야, 어차피 우리가 유리해. 어.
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잡으러 간다. 추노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추노가. 지금 우리 봉준이 형 건드렸어?
추노 가자, 추노 가자, 추노 가자. 오케이. 추노 가자, 추노 가자, 추노 가자.
우리 봉준이 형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간다.
건드리라고요?
오케이. 어, 내가 저거, 저거 내가, 제가, 저건 내가 다시 역추노 해줄게.
들어간다.
오케이. 가자.
잡아, 저거. 잡아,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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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아.
어, 다행이다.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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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나이스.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나!
뭐하냐?
가자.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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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야! 물도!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
너 왼쪽 거를 유수로 가고, 오른쪽 거를 도로 빼, 빠져. 왼쪽 거 유수로 가고, 오른쪽 거를 도로 빼.
아니, 왜 이렇게 해? 아니, 뭐 하십니까? 아니, 뭐 하세요? 유, 유, 유달못들이세요? 아, 저 뭐, 뭐 하십니까? 아니, 진짜. 아니, 뭐 하세요? 와, 씨.
나이스!
아니, 이 새끼는 도만 나와, 자꾸.
아!
<laughs>
걸? 잡았다, 잡아. 저거 잡아야겠지?
오케이. 내 거 잡아, 그냥. 잡아.
니거 잡아? 잡?
잡아, 잡아. 어째 너만 세 개 남으면 돼. 오케이, 튀어, 튀어.
야, 홍구야, 홍구야.
오케이.
영화 형 거 잡아야 된다.
아, 좆됐다.
오케이, 내가, 내가 다 끊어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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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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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넌 가기만 해.
그렇게, 홍구야.
팀플레이 가자, 팀플레이.
와, 이거 모른다. 아직 모른다. 이거, 저거 영화형을 잘 잡아야 된다. 영화형을 잘 잡아야 된다. 오케이.
나이스!
일단, 일단, 이거, 이거 갖고.
아, 봉준이 기분 좋고요. 뭐 한번 나와야 줘야죠.
아, 차비, 차비, 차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다 끊어줄게.
걸, 걸. 아.
아!
어!
아.
잡을 수 있어!
음.
오케이, 나이스 백! 아, 씨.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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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잡아, 잡아, 다 잡아. 싹 잡아. 지잡듯이 그냥 싹 잡아, 그냥.
못 잡아!
봉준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못 잡아! 어, 다 꺼지고, 다 꺼지고!
아, 봉준이 너무한 거 아니야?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자, 뭔데, 뭔데. 아, 근데 아무, 아, 근데 아무도 못 잡는다, 잠시만.
봉준이 너무한 거 아니야?
했어, 근데.
뭐야.
못 잡았어, 괜찮아. 못 잡으면 괜찮아.
업고 가자, 업고 가.
그걸 업어? 또 뺏고 나오는데?
업고 가, 업고.
업고 따라가, 업고 따라가. 오케이, 나이스 투.
하, 잡아.
오케이, 나이스 투. 가자, 가자. 업고 가자, 업고 가자. 아, 홍구야, 제발. 아, 가, 가, 그냥 가, 가, 가.
오케이, 잘했어.
따라잡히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백도!
오케이. 아, 영화형을 잡아야 되는데, 빨리. 아, 영화형 지금 너무 유리한데 다 있어가지고.
아씨.
됐다! 됐다!
아, 씨.
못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 굳혔다, 이거.
됐다.
굳혔다. 내 커트 해줄게, 쟤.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잡아, 잡아!
개!
홍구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서 왜 약이 나와, 또.
어...
어떻게 가지?
잠시만. 니도 가자, 니도 가자. 저거 가야지, 거야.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윤 나오겠어?
어.
윤 나오겠어? 설마?
안 나와, 안 나와. 가, 당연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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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오지? 아. 씨발, 좆됐다.
집중하자, 집중하자.
어, 못 잡았어, 됐어. 못 잡았어. 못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았어.
네.
오케이. 왼쪽 거, 왼쪽 거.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간다?
어, 맨 위에 있는 거 가야지, 당연히. 당연히 그거 가야지.
니가 잡아라. 니가 잡아줘야 돼, 저거 하나.
오, 좋구요.
오케이.
오케이, 다 피했어. 오케이, 다 피했어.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야, 니가 잡아야 된다, 무조건.
어, 잡아줄게.
꼬린하고 뭐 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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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설마 걔 나오겠어?
개, 개걸, 둘 다 돼.
얼마보세요!
끝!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개를 더 잡아. 개, 개, 개! 잡아! 잡아!
아,
잡아! 쌀이 질러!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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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어.
어?
업어!
업으면 안 돼.
업어!
아니, 밑에 거?
그래, 업으라고.
오케이. 아니, 여, 위에 거 열한 시로 보내면 안 돼. 왜냐면 상대가 윤 나왔을 때 내 것도 잡고 우리 것도 영화 것도 잡을 수 있어가지고 열한 시 보내면 안 돼.
아, 좆됐네.
오케이!
자. 어?
저 잡을까 어떻게 할까? 잡, 잡,
잡지 말고 그냥 이거 가자. 지름길로 가자, 지름길. 어.
알자.
아니, 왜 계속 도만 나오는 거야?
아!
아.
오케이, 나이스 백도 좋아, 좋아, 좋아.
어, 뭐야.
홍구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니가 걸 나오면 존나 좋은 거다, 홍구야.
뭐냐, 이거?
어?
진영아 백도냐?
어.
홍구야, 니가 걸 나와라. 걸?
가운데 두 개짜리 있지? 아이, 씨발.
걸. 홍구야.
그러면 못 없잖아.
걸!
나이스.
홍구야, 홍구야, 됐다, 홍구야, 됐다.
나이스.
뭐, 똑같아, 어차피.
홍구야, 됐다, 홍구야, 홍구야, 됐다, 홍구야, 됐다.
나이스. 하나님? 하나님.
홍구야, 됐다, 홍구야, 됐다, 홍구야, 됐다, 홍구야, 됐다.
어.
침착하자, 침착하자, 홍구야, 침착. 오케이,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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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어. 나이스!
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나는, 나는 필요 없어. 난 쓰레기야. 어, 너만, 너만 가면 돼.
저거 가, 저거 가, 저거 가.
너만 가면 돼. 너만 가면 돼.
아, 씨발. 아까 뒤로 뺐으면 이거 업어가지고 두 개 한꺼번에 가는 건데.
이길 수 있어.
이거지.
아씨.
이건 이겨야지.
가자, 가자, 가자. 홍구야, 가자. 홍구야, 가자. 제발.
이건 이겨야지.
아, 참.
아.
아, 씨.
오케이.
아, 제발. 세 번 던질 때. 와.
아, 걸 나왔으면 끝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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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밑에 거.
아, 홍구야, 제발. 아.
했어.
아. 백도 나와라, 백도 나와라.
아이씨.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홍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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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홍구야, 가자.
아니, 왜 자꾸 남 나오는 거야, 이거 뭐냐?
또 간다, 또 간다!
홍구야, 가자, 홍구야, 가자, 홍구야, 가자.
왜 이렇게 세게 던져?
가자, 홍구야, 가자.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어, 우리
오케이, 나이스!
업고 가, 업고 가, 업고 가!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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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업고 가, 업고 가!
업고, 걸, 가, 꺼, 꺼지고, 꺼지고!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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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봉준 파워!
호우! Yeah, man, this man is my man! Check the man, check the man! 호우!
에무맨!
Yes, man! 뭐뭐, 뭐뭐, 뭐뭐로 끝내는 뭐man! 호우!
Plastic generation far away!
Yes, man, yes, man, yes, man, yes, man, yes, man!
Yo, 빠져!
Check it, man, check it, man, check it out, check it out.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가 육천 분 넘게 계시는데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유태경입니다. 유태경, 유태경입니다. 여러분들 참말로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철구형 팔백 개, 봉준이 형 백 개, 합쳐서 구백 개, 인생 요.
하, 오케이, nice. Yes! 가자.
팔백 개 누구야?
와, 말이 돼, 이게?
<laughs> 저기요, 정산합시다.
정산합시다.
예. 그러면 제가 영화형한테 받으면 되는 건가요?
어.
영화,
저는 정우 형한테 팔백 개, 봉준 씨한테 백 개.
어, 그렇게 되는 거고, 내가 영화형한테 백 개 받으면 되는 건데.
칠백.
칠백 개? 오케이.
아, 이거 적잔데 진짜?
아, 우리 또 무엔터, 우리 또 무엔터 대표님, 아, 백 개 안 받겠습니다.
천 개 받았는데.
어떻게 제가
아, 아, 홍구님 무슨 말씀이세요? 받으셔야죠! <laughs>
동지, 내일도 동지합시다. 예?
아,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저, 씨제이, 저기요, 씨제이분들.
두 개 받았는데, 지금.
씨제이분들.
야!
저기요, 예?
한 번 더 하자, 다른 거.
씨제이분들.
아, 포트는 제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응?
오늘 가자.
죄송.
가자, 딴 거.
<laughs>
야, 좀 머리 쓰는 거 가자, 머리 쓰는 거.
아, 머리 쓰는 건 안 돼. 우리 머리 쓰는 건 안 돼. 우리 머리 쓰는 거 안 해.
알까기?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까.
알까기 하자, 알까기.
알을 뭘, 왜, 알을 왜 까, 씨.
응? 죄송. 아, 카트, 카트 아이템전?
어, 카트 아이템전 콜. 나는 콜.
어?
나는 콜.
다 영카? 다 영카로?
어, 다 영카.
No 아이템?
어.
아니, no, 없이, 아무것도, 악세 없이?
어, 그치. 아니, 여, 정우형, 콜? 여보세요? 정, 정우형 나갔는데? <laughs> 개빡쳤는데? <laughs> 자, 일단은 정산하시고, 일단 스카이프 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봉준 씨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야, 우리 무엔터의 오늘 저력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짜이스!
나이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존나. 와, 마지막에 내가 진짜, 와, 나 지는 줄 알았어, 진짜로. 어. 아, 나 진짜 마지막에 진짜 지는 줄 알았어. 와.
진짜 마지막에 진짜 지는 줄 알았어, 여러분들. 맞지? 와. 아니, 근데 내일 스타 연습해야 되는데, 아, 갑자기 또 윷놀이하고 자빠졌네. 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스타 비제이들끼리 윷놀이 하는 거 존나 재밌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안 그렇습니까? 예. 아니, 스타보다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아, 갑자기 또 윷놀이하고 자빠졌네. 아. <laughs> 잠시만요. 일단 홍구한테 백 개 줄게요. 오케이, 됐어. 홍구한테 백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 개! 수고하셨습니다, 홍구씨. 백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
좋았어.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정말 좋은 이 제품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국 가시면 제 유튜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 있는데 유튜브 구독 좀 여러분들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바로 구독하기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 구독 좀 여러분들 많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그거 뭐야, 하티즌 같은 경우에는 인증하신 분들 제가, 예, 바로 보내드릴게요. 와꾸티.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안으로 보내드릴게요. 아니다, 오늘 지금 벌써 다섯 시야? 벌써 이렇게 됐어? 예. 여러분들, 그리고 컴퓨터는 어딥니까, 여러분들? 크, 그렇죠, 여러분들. 스마트컴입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스마트컴에서 지금 삼월달 봄맞이 이벤트로 갔다가 컴퓨터 본체 삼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대까지 다양한 가격으로 지금 아무거나 사시면 이벤트 엄청 많아, 엄청 많이 여러분들 혜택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스마트컴 좀 여러분들 많이 이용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 년 동안 고장났을 시에 무료로 이렇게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스마트컴 좀 여러분들 많이 사랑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하, 정말 여러분들에게 이 가슴 따뜻한 이 정말 옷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하티즌, 하티즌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맨투맨 이쁜 티셔츠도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좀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해가지고 제가 사장님한테 많이 말을 하니까, 건의를 하니까 사장님이 이렇게 다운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하티즌 좀 여러분들 많이 사랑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커플 맨투, 맨투맨부터 시작해가지고 남자 맨투맨, 여자 맨투맨 굉장히 이쁜 것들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하티즌 좀 여러분들 많이 사랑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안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깔끔한 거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하티즌 좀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하티즌 치시면 되고 제 방송국 타셔가지고 하티즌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고, 와꾸티 누락된 거는 제가 사진 다 찍어가지고 내일 중으로 바로 보낼 수 있게끔 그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송 조금 이따 하면은, 아, 우리 영화형 야, 우리 영화형 수고했다, 진짜. 역시 여러분들, 윷놀이는 저인가 봅니다, 진짜. 예, 윷놀이는 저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 일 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그, 제가 그, 이거 뭐야, 볼일이 있어가지고, 좀 볼일 보고 바로 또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바로 또 방송을 킬게요. 아, 그리고 오늘 그 지티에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취소가 됐어요. 예. 회장님이랑 이제 말을 해가지고 둘이서 얘기를 했는데 취소가 됐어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일 여러분들 일곱 시, 예, 삼성동 코엑스에서, 아, 삼성동 프리겁 스튜디오에서 저랑 철구 형이랑 이벤트 매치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좀 찾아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거기가 이제 좀 약간 좁았었는데 이제 확장공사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엄청 좋은 경기장으로 바뀌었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일곱 시입니다. 여러분들 예, 일곱 시까지 오시면 되고요. 예, 일단은 어, 제가 방송 같은 경우에는 한 여덟 시 전에 무조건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 부 방송은 여덟 시 전에 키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좀 할 게 많아요. 벽지 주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와꾸티 누락된 거 다 보여, 다 보내야 돼가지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은 스타를 좀 위주로 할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내일 또 경기가, 경기다 보니까, 예, 연습을 좀 많이 해놔야 돼서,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조금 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와꾸티 좀 다 이렇게 누락된 거 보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조금 이따 뵐게요, 여러분들.